안녕하세요. 맨발 전성시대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새로 개발한 실내 어싱 제품을 소개할까 합니다. 앞으로 실내 접지용품이 많이 보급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접지가 가능하면서 실내에서도 편안하게 어싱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주무실 때도 스탠 트레이나 팔목 밴드를 이용해서 접지하시면 되고요. 연결 또한 싱크 수전이나 세면대 아래 수도 가랑에 연결하거나 또 전기 콘센트에 꽂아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수도관 및 전기 콘센트 겸용 접지선을 이용하시면 아주 편리합니다. 전기 플러그는 접지선만 연결되어 있어서 아주 안전합니다. 안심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요 한 세트 가격은 45,000원에 배송비 포함입니다. 많은 이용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